아이고 뭐야? 엥? <laughs>
오늘 우리는 결투 재판이라는 옛 전통을 기릴 겁니다.
시비르 근본 해체 분석? 세게 갈까?
뜨거운 혈전을 함께 보시죠.
야, 용자용 왜 이렇게 많아? 용자용이 무섭게. 아니 잠시만, 용자용 몇 명이야 이거? 왜 이렇게 반짝반짝거려? 갈리오 드분 용자용, 유미워익 용자용, 제이스 용자용. 아이씨, 미쳤네.
악인은 없어.
이겨야지. 이런 팀들 잡고 어떻게든 해체 분석으로 사기 쳐야죠. 이러면. 저요? 용자용이 용기 골라야 나올걸요?
영웅은
이번 판 용기가 아니라서. 용기 없는 사람임. 용기 있는 사람만 저거 먹을 수 있음.
이거나 먹어라! 어디 돈 좀 벌어보시지.
까비. 이거 뭐 저기 흡혈 지금 뭐 없잖아.
조심해!
Good. Heal 맛있고 해체 분석 감사합니다.
지저분한 일은 내 손에서 처리하지.
놀라운 사실, 옛날에 해체 분석은 죽였다 살렸다 하면은 다시 쌓였다. 맞나? 아닌가? 맞았던 것 같은데. 그건 뒤집개인가?
우승에 한 발짝 다가섭니다.
뒤집개였던 것 같기도 하고. 용자용, 용자용, 그 다음은 용자용, 용자용. 이거는 해체 분석 날로 먹으라는 대진운이죠. 좋아 좋아. 이것도 이겨야 돼. 모루 기둥 조심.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
열매 먹으실 수 있나?
내 먹잇감이 되시.
아이 드럽게 세네. 씨.
노력은 인정해주지.
Nice. Good. 좋아, 좋아. 우리 갈리오가 훨씬 잘한다. 해체 분석 60 스택. 이러면은 적응력 능력치는 0.6이니까 공격력 36 증가. 원딜 신성검이나 아깝나? 아 근데 드락사르도 좋은데. 여기도 용자용이네. 용자용만 3번 연속으로 만나네요. 어? 아 드락사르도 좋은데. 아 그냥 불귀신 가자 이거. 이 Q에 치명타 개수가 있어가지고. 근데 여기도 용자용에 티모 너프 많이 먹어서 충분히 할만하지 않을까요?
교전 시작!
전멸도 돌아왔고 티모 전멸 없고.
권력은 잠시
어? 나 있었는데.
열매 남겨놨습니다. 근데 굳이 안 필요하실 것 같은데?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물러서실까?
어우, 아파라.
숨어보시지!
딜이 약하진 않거든요. 룬조각기도 별로 안 써요. 어이씨, 아파라. 아씨. 아, 미친, 넘기는 거 봐. Yes. 평타 good. 90 stack. 멜모셔스 마렵긴 하네. 딱 여기만을 위해서. 근데 지금 안 싸운 팀 보면은 럭스도 있고 시간 뽑으면 베스트인데 하나만 굴릴까? 아니야. 아, 고민된다. 멜모셔스 가자. 이러면은 이제 다다음 라운드에 원딜템 랜덤 2개 굴릴 수 있거든요. 거기서 잘만 뽑으면은 해체 분석 스노우볼 계속 굴릴 수 있어. 피감 없는 게 좀 그런데 괜찮겠지 뭐. 아이고. 땅. 미친 겁나 세.
이거나 먹어라! 숨어보시지! 노력은 인정해주지.
아, 진짜. 죽나? 아, 까비. 아, 딜이 왜 이렇게 세냐? 나 5200 딜 넣었는데? 안 돼. 아니, 내가 1을 다 맞는 거 진짜 오반데, 이거, 씨. 아, 까비. 아, 이러면 또 그거지. 스태틱 가야 되는데? 나오겠지? 아, 그러네요. 이러면 용자용 망했죠? 용자용 이미 프리즘 나온 거라 그냥 골드 500 받고 끝. <laughs> 일단 이번 판 이기면은 2,500원 되니까, 아, 시작템 팔아야 되네. 팔자. 양손묘네.
결투 시작! 조심해!
아, 뭐야. 아, 씨. 응수 CC. 너무 아깝다. 아, 뭐 쉴드 쓸 타이밍도 없었네. 아, 망했다. 1kill도 못한 건 너무 아쉬운데? 신기하네. 어? 얘 딜 왜 이렇게 세? 아, 이씨. 단 말이야.
아, 진짜 맛없는 것만 나온다. 클람 딜 계약함.
전투의 스타일을 살리세요, 전사 여러분. 사미라가 가장 대담한 이에게 동전을 공격!
뭐야. 여기는 그래도 딜이 안 세가지고 불귀신으로 잡을만한가 보다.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나이스.
칼날부리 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탄환세례 2400딜.
내 사막에 와서 내 주머니 채워보시지.
아, 진짜 나오겠지? 설마 무대 스태틱 필멸자가 동시에 나오는 건 아니겠죠? 아, 방금 봤는데 다행이다. 이 템도 reroll이 돼서 빨리 사면은 오케이. 이러면은 멜모셔스 팔고 필멸자. 오케이. 멜모셔스 하나 손해보고 다 나오긴 했네. 이번에는 약하지 않을 거예요. 템 차이가 커서. 달려!
골치 아픈 얼마까지 하는
Good. 스태틱을 가셔야 합니다. 코르키님. 스태틱 너프된 거 원딜한테는 아무 의미 없어. 가야돼.
자, 한 건은 완료했군.
E만 안 맞으면, CC만 안 맞으면 되겠네. 흡혈이 없는 게 조금 아쉬운데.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
안 오나?
이거나 먹어라.
좁혀지기 전에 좀 싸우고 싶은데.
물러서실까?
녹이죠. 아이고.
숨어보시지. 조심해.
필멸자도 있고 불귀신도 있고. 저주. 마지막엔 안 때림.
화염낙인까지? 일단 마지막이니까 그냥 굴릴게요. 저주는 의미 없고. 2배, 3배? 벼락? 아니면은 리신 한방 생각하면은 벼락은 아닌 것 같아. 부메랑, 부메랑? <laughs> 2배, 3배 갑시다, 이거는. 어차피 스택 쌓이기 전에 잡을 것 같다, 이거. 이러면은 나보리를 팔고
때에 따라 바뀌기 마련.
몰락이랑 피바를 제가 안 고르지 않았나요? 나 기억이 안 나. 골랐나요? 나보리 피바가 나왔었나? 안 나왔었던 것 같은데? 피바 건너갔어요? 아, 진짜요? 아, 그럼 애매한데? 어, 나이스. 아, 근데 아, 그냥 수호천사 하는 게 낫나? 수호천사가 나왔을까? 190. 공격력 물건 개꿀. 150. 무력 방어력 개꿀. 겁나 세. 그냥 이거 리신 당구만 조심하면 돼. 미포 궁극은 예방주사 맞았죠? 겁나 아픈 거. 그냥 갈리오님이 그냥 들어가서 누구든 한번 기릅수 해주면 잡을 것 같은데? 그냥 박으면 될 것 같아.
이거나 먹어라!
<laughs> 아, 내가 이래서 근접하기가 싫어. 요즘 아레나가 그치. 요즘 아레나 메타의 현실. 오, GP 170%. 와, 무작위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치피 50% 플러스 무대. 리신이 무서운데, 근데 방금처럼 갈리오님이 잘 들어가주면은 그냥 이길 듯? 달려.
숨어보시지! 아군들.
<laughs> 야, 이게 아레나냐 근데? 이게 아레나라고? 그 옛날 그 투기장 있잖아요. 뭐라 그래? 투기장 맞지?
지저분한 일은
거기서도 이렇게 푹 찍고 게임 끝나면은 뭔가 주거니 받거니를 해야지. <laughs> 이게 맞나 이게? 그냥 가서 툭툭툭 던지면 게임 끝나는데. 여긴 좀 근데 위험함. 이 맵은 좀 위험해.
훔치는 거라니?
아이고, 뭐야? 엥? <laughs> 아니, 뭐 겁나 어이없네. 뭐임? 아니, 궁으로 날아가면서 평타 한 대 치고 잡은 것 같은데? 이게 맞냐 이게?
오늘 우리는 결투 재판이라는 옛 전통을 기릴 겁니다.
근데 쉴드 못 쓴 거 오반데 못 써서 이상한 그림이 나왔어. <laughs> 아니, 이게 평타 한 대를 맞은 죄네 진짜로. Q까지 맞긴 했는데 Q도 의미 없었어. <laughs> 아, 아레나 하기 싫겠다 진짜. 너프 안 하나 진짜. 스태틱 한 대, Q, 죽음. <laughs> 미치겠다 진짜. 해체 분석 255 스택이었네. 공격력 700. 여기 근데 솔직히 여기도 어이없음. 여기 이게 <laughs> 제가 스웨인 누누를 진짜 싫어하는 이유입니다. 요즘 안 하는 이유. 해서 뭐해. 결승 오면 뭐해. 그냥 <laughs> 슥슥 맞으면 흡혈도 못하고 딜도 못하고 죽는데. 패를 안 해 저거를. 마법딜. 마법딜 24,000. 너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죽창 메타.